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대다수의 테크 크리에이터가 말하는 애플의 혁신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. 첫 번째는 스마트폰의 문을 연 아이폰 쓰리지에스, 그리고 두 번째는 애플 실리콘 칩 엠원 칩이다. 처음 맥 시리즈에 탑재가 되어서 사용했을 때는 압도적인 성능에 놀랄 수밖에 없었다. 그리고 그 칩이 여기에도 탑재되었다. 이 칩셋은 애플의 모바일 암 아키텍처다. 물론 현재는 엠쓰리 칩까지 나온 상태지만 여전히 엠원만으로도 차고 넘치는 성능을 보여준다. 팔 코어 씨피유, 팔 코어 지피유, 십육 코어 Neural Engine으로 어떤 작업도 원활하다. 실제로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엠원 칩은 팔 코어 씨피유 탑재로 기존의 칩셋보다 육십 퍼센트가량 더 빠른 성능을 보여주며 그래픽 성능도 압도적이다. 영상 편집부터 앱 개발, 게이밍 등 어떠한 작업에서도 빠른 속도감을 담아낸다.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한적인 요소가 있으니 용량 옵션이다. 사실 성능 자체만으로 봤을 때에는 프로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. 하지만 용량 옵션이 육십사 기가바이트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두 가지다. 프로 모델은 티비 단위가 넘어갈 정도로 옵션이 다양하다. 아무래도 전문 작업을 하려면 저장 공간이 충분해야 하므로 이 부분 때문에 영상 편집에서는 한계가 있는 셈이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